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전하는 빠르고 정확한 암호화폐 뉴스레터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또 하룻밤을 자고 일어났더니 우리가 이야기했던 대로 이렇게 비트코인이 위로 뚫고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횡보나 이런 시간이 그렇게 없다. 그래서 빠르게 장이 복귀해 줄 거라고 좀 이야기 드렸는데 예상대로 좋게 좋은 흐름대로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순간에 기억해야 되는 것은 좀 midterm 랠리건 대상승장이건 모든 상승장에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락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결국에 마음을 단련하는 게 투자 성공의 지름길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마음 단련을 해야 된다. 그리고 내 기분이 정말 춤을 추는 좋은 시기, 막 기분이 이제 좀 이따 너무 좋으실 텐데 그때가 되면 여러분들이 투자 위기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내 기분이 좋지 않을 때는 늘 투자 적기고 내 기분이 춤을 출 때는 투자 위기다. 제가 늘 해왔던 이 얘기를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 앞으로 남은 이제 상승장 동안 여러분들의 마음을 탐욕을 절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코인 진입하시는 분들은 탐욕장에 진입하시기 때문에 절대 진입을 하지 않으시기를 그렇게 권해드립니다. 지금은 이제 기존 투자자들한테만 남은 탐욕을 절제하는 시간이지 새롭게 진입하시긴 아니에요. 조금 이따 공포의 구간에 진입하면 몰라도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물론 기회가 남은 코인들도 있지만 그 코인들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고 하면 이미 지금 탐욕장이 아닌 이미 그 전에 진입을 했겠죠. 올해 9월쯤에. 자, 그래서 비트코인이 위로 좀 이렇게 올라와 주고 있고, 4시간 봉에서 잠깐 보면 4시간 봉에서 이렇게 RSI가 과열됐었다가 지금 여기서 리셋을 하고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이제 흐름으로 보면 지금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올라와 준 건데 다시 이렇게 한 번 더 RSI가 4시간 봉에서 과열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지금부터 중간중간에 한 번씩 쉬어주고 간다라고 하면 대략 우리가 기대하는 이제 45K, 48K 정도 거기에 도달을 하면 아마 여기 고점 정도의 피크에 뜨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다음 시나리오인 1월 달에 ETF가 어떻게 되느냐 거기로 넘어갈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에이다 같은 경우도 김프가 지금 상당합니다. 6%. 그래서 요번 이 midterm 랠리의 최고 김프는 10%가 넘어갈 거라고 보고 해외 거래소에서 있으신 분들은 한국에서 파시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보면 구글 트렌드인데 지금 이제 100을 찍고 요번 조정 때 58로 반을 리셋을 했어요. 사람들이 이때 어떤 현상이 있었죠? 실시간 검색어에 비트코인이 오르락내리락하고 지금 다시 없어졌죠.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올라갈 때 실검에 이제 뜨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또 달려들 거고, 그리고 마지막 비트랑 alt랑 모두가 다 올라갈 때 여러분들은 이제 익절을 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많은 물량을 그때 좀 정리를 하고, 나는 요번 midterm 랠리에 50% 물량을 정리할 거야 라고 했으면 그때 50% 정도 물량을 최대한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공포 탐욕 지수 현재 65에 있고요. 70 정도가 넘어갔다가 살짝 내려왔죠. 그래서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마지막에 80, 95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 끝난다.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공포 탐욕 지수의 전체 이제 구간인데 지금 현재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70에서 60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 예전에 2019년도 때의 그 midterm 랠리예요. 이때도 왔다 갔다 하다가 마지막 한번 피크 찍고 이제 내려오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다가 마지막 뿅 하고 지금도 왔다 갔다 하다 마지막 뿅 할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나오셔야 되고, 2020년 이때도 이렇게 가다가 21년 여기 최고점 95 해가지고 이렇게 가죠. 과열이 막 됐다 잠깐 식혀졌다 마지막 과열 한 번 더 하고 이제 메이저 alt들 막 가면서 이제 비트는 조금 내려오면서 이 공포 탐욕 지수 살짝 식혀주면서 이제 장이 끝나는 그런 패턴이었다는 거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CMC 가상자산 공포 및 탐욕지수 여기도 보면 극도의 탐욕 같다 리셋 좀 우리가 해줄 거라고 예상했고 살짝 내려왔고 이제 다시 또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뿅뿅뿅뿅뿅 해주면 그때 이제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좋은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블랙락이 비트코인 ETF 현금 모델 추가에 전통 은행 참여 가능성 열려. 이게 뭐냐라고 하면 그 ETF 승인이 나면 ETF는 이제 현물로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전통 은행권들 같은 경우는 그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를 구매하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비트코인 직접 보유할 수 없는 대형 은행들 AP 역할을 참여할 수 있다. 이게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전통은행이 비트코인을 참여하기에는 시스템에 여러 가지 뭐 보관 수탁 이런 거는 코인베이스랑 블랙락이랑 하잖아요. 그런 게 어려운 데들은 비트코인을 못 사니까 그런 데들은 그냥 ETF에 자기의 현금을 납입을 해서 지분을 설정할 수 있도록 한다. 그러니까 돈들을 엄청 많이 모으려고 그냥 니네는 시스템 갖추기 어려우니까 우리한테 돈만 넣어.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구축을 해둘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만 있으면 그러면 비트코인 현물 ETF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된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내년 6월쯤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때 돼서 0.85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금리 인하가 되는 시점쯤 되면 이제 암호자산 시장이나 모든 자산 시장이 한번 빠질 수 있다. 그 다음에 리셋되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도 5월, 6월쯤부터는 조금 그때는 위험하다. 그래서 한번 올해 지금 만약에 1월 달 해가지고 한번 좀 가격 하락이 있어요. 그러면 하락이 있고 한 석 달 있고 다시 좀 이제 올라가다가 그때쯤에 다시 빠지거나 아니면 올해 1, 2월 좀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상승해주고 빠지고 내년 지금 5, 6월까지 계속해서 지지부진하게 하락 횡보를 한다. 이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만약에 1월 달에 ETF 승인이 안 나와버리면 그러면 1월 달에 급격하게 조정을 한 한 달 가까이 정도 해주고 빠져주고 3월까지 어차피 ETF 승인은 3월 정도 나오니까 3월까지 급등 랠리를 다시 해주는, 그러면 60K를 넘어가는 시나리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야기 드렸죠. 그런 식의 크게 몇 가지 패턴 중에 하나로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요는 우리는 어차피 12월 말 1월 초쯤에 일단 어느 정도 팔아두고 조금 일단 익절을 해둬야 되는 거예요. 내 메이저 alt가 전혀 안 올랐다 그럼 팔 게 없죠. 근데 오른 메이저 alt가 있다라고 하면 뭐 솔라나, 에이다, 뭐 몇몇 아발란체 이런 거 올랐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익절을 해두고 기다렸다가, 그리고 먼저 출발한 코인들은 원래 잘 안 가요. 비트코인 캐시는 수개월 전에 먼저 출발했기 때문에 지금 잘 안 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차를 두고 출발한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익절을 해둘 필요가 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매우 꿀팁입니다. 자, 그리고 신용평가사 S&P 글로벌에서 스테이블 코인 안정성 발표. 미국 계열이잖아요. 신용평가사들이. 그래서 테더가 투명성 부족에 4등급을 줬다. 그래서 테더가 이 시장을 굉장히 장악을 하고 있는데 저는 계속해서 그 강조를 하고 하랑 도본분들에게도 그 거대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잖아요. 저는 내년쯤에 테더의 큰 문제를 삼아서 또 한 번 암호자산 시장을 뒤흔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USDC는 지금 2단계를 주고 굉장히 스트롱이라고 주고, 테더는 굉장히 부적절한 좀 안 좋은 상태라고 좀 줬잖아요. 자기네들이 이제 신용평가사니까 그렇게 줬는데 그 이유 자체가 시장을 주도하려고 하는데 이번에 바이낸스 사건도 터트린 걸 보면 뭐 테라 때도 그렇고 자기네들 주도가 아닌 컨트롤 안 되는 것들은 다 무너뜨린다라고 보면 테더 역시 시장의 1위 스테이블 코인 자리를 결국에 뺏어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해외 거래소에다 이번에 이제 보관하는 것도 USDC로 보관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바이낸스의 SEC 소송 강행, 그래서 절차상 부적절 이런 게 나왔는데 SEC가 이번에 합의를 CFTC 쪽이랑 했는데도 불구하고 SEC는 또 바이낸스를 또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바이낸스 입장에서는 이 억울하고 열받는 건데 CFTC랑 미국 정부랑 하나랑 정말 5조 원대 돈을 내면서 그리고 또 CEO도 물러나고 이거 합의를 했는데 이제는 또 SEC가 바이낸스한테 공격을 하면서 남은 바이낸스의 점유율 30%도 털어내기 위해서 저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금권 세력이 정말 무섭다. 우리나라 옛날에 IMF, 뭐 태국, 뭐 수많은 나라 IMF들 다 그들이 여러 나라들의 곳간 금융 지분들을 다 50% 이상 털어가기 위해서 IMF를 벌인 짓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권 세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렇게 좀 실감할 수 있고, 그 결국에 연결되는 건 미래를 보는 측면에서 바이낸스도 날라갔고 테더도 저는 매우 위험한 카드로 쓸 것 같다. 내년쯤에, 올해는 아닐 것 같고 2024년에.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이제 패턴인데 예전에 이게 $10,000 넘어가기 전에 비트코인의 패턴이에요. 보면 중간에 한번 이렇게 깊게 빠져주고 다시 올라오고 그리고 다시 하고 다시 또 눌러주고 올라가고 한 번 더 눌러주고 그 다음 넘어갔거든요. 지금도 저는 비슷하게 예상하고 지금 좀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한번 거의 다시 우리 올라갔던 때까지 올라갔다가 또 눌러주고 다시 갔다가 다시 눌러주고 그 다음 마지막 갔다 한 번 더 눌러주고 넘어간다. 이게 한 3, 4일 정도 시간 안에 이제 벌어지는 일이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올라오는 단계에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 18일이나 이쯤 해가지고 이제 좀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 그렇게 올라가면 48K로 도달을 할 거고, 그때 이제 메이저 alt들 엄청난 상승이 있을 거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슬슬 레드 선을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아침이라 살짝 목이 잠기는데 그 패턴을 좀 확대를 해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한번 쉬고 눌러주고 다시 올라오고 그 다음에 다시 좀 올라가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넘어가는 그런 흐름을 이제 보일 거라고, 이런 패턴으로 보일 거라고 좀 예상을 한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준비한 차트에서 보면 예전에 2012년 이 왼쪽이 비트코인 차트예요. 이 오른쪽이 alt들 차트고, 이 12년에 mid top을 딱 찍었을 때 요때 있죠. 요 오른쪽에 빨간 선으로 딱 나오는 데가 비트코인 mid top인 거예요. 여기 딱 보면 여기가 2012년, 네, 16년으로 봐야 되겠네요. 16년으로 보면 16년 6월, 네, 쯤이죠. 요쯤을 이렇게 보면 뭔가 12년하고 헷갈려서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자, 여기 보면 지금 여기가 딱 mid top이잖아요. 비트코인의 mid top이 여기고, 여기 보면 여기서 딱 왔다 갔다 하죠. 여기가 mid top이었다는 거예요. 오른쪽 화면에서 여기가 mid top, 비트코인의 mid top. 그리고 나서 예전에는 시차를 딱 두고 한 4주 정도 두고 마지막에 alt들이 고점을 찍은 거예요. 이렇게 시차가 있었다. 그리고 19년에는 거의 똑같았어요. 19년에는 거의 똑같이 맞물렸고, 제가 이제 어제 그 공부를 하면서 좀 발견한 게 있는데, 발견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요번에 이제 패턴이 바뀌지 않나라는 이런 생각하는 게 있는데, 19년도 보면 이 비트코인 고점이잖아요. alt도 딱 여기가 고점이었어요. 근데 지금의 이제 그 alt들의 시총을 우리가 이 오른쪽 화면에서 좀 살펴보면 지금 이렇게 세 번의 이 패턴을 해줬잖아요. 이게 좀 더 길어졌고, 그래서 요는 비트코인이 mid top을 찍을 때 알트코인도 똑같이 이제 이 매번 똑같은 이 mid top을 찍냐라고 보면 이 alt 차트들이 예전보다 이제 조금 더 역사를 많이 쌓기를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비트보다는 alt 차트가 역사가 짧기 때문에 비트랑 동기화해서 움직이던 예전의 패턴보다 이제는 alt들이 역사를 쌓기 시작했기 때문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정리를 하면 이렇게 세 번의 이 하락 이 점을 찍잖아요. 이 지금 주황색 이걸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보면 요번에 비트가 mid top을 찍는데 이제는 mid 그 alt들 같은 경우에 이런 새로운 요 패턴대로 alt의 원래 패턴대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요번에 지금 예전처럼 mid top이라고 딱 여기를 가정하면 0.5 구간이면 이미 거의 다 왔어요. 여기까지 올라오고 끝나야 된단 말이에요. 요번에 예전 시나리오대로 비트처럼 움직인다라는 그 가정대로 한다라고 하면. 근데 그렇지 않고 저는 요 패턴을 이제 따라갈 거다. alt들의 이 복사 패턴을 따라갈 거다라고 봐서 이제 대략 요번에 0.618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0.618에서 잘하면 786까지 가지 않을까. 그래서 확대를 하면 이 오른쪽 화면을 확대를 하면 여기에서 0.786 여기 아니면 여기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럼 1T에서 1.2T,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1trillion과 1.2trillion까지 갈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지금 현재 738 billion에서 42%가 오르면 1T예요. 그러면 대략 300B 정도가 올라야 되고, 그 다음에 1.2T까지 가면 750 billion이 올라야 되는 거예요. 꽤 많이 오르는 거죠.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요 정리를 할 수 있는데 530 billion 시나리오 1으로 가면 이만큼까지 올라가면 530 billion이 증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략 600조 원이고 시나리오 T 2번대로 가면 270 billion 330조 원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더리움 시총이 270 billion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두 번째 시나리오 되는 이더리움 시총만큼 가는 거죠. 리플은 지금 33 billion이요. 그러면 다른 alt들 같은 경우 에미, 에이다, 뭐 몇몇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건 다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직 안 간 애들 이더, 리플하고 뭐 몇몇 좀 시총 상위 큰 애들, 근데 얘네들이 거의 다란 말이에요. 왜 대부분 많이 움직였으니까 시총 상위 중에. 그런 계산으로 한다라고 하면 요번에 만약에 201T까지 가요. 그럼 270 billion이 가는 거죠. 그래서 이더가 한 30% 정도 오른다, 40% 막 이 정도까지 올라요. 그러면 한 120B 정도가 증가해요. 그럼 나머지 150 billion이 남았잖아요. 그 중에 뭐 다른 alt들 한 20B 정도 빼주고 뭐 한 그런 130 billion 정도가 남는데, 그러면 리플이 4배 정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제가 굉장히 reasonable하게 계산을 했잖아요. 시총 대비해서 리플이 차지할 수 있는, 웬만한 이제 다른 알트코인들은 다 많이 움직였으니까 에이다 이런 것도 이미 0.615, 618까지 갔고 솔라나 0.618까지 다 갔죠. 그래서 리플이 한 몇 배 정도 갈 수 있을까? 근데 이제 만약 시나리오 1으로 간다라고 하면, 이렇게 만약 간다라고 하면 리플이 120B를 여기서 빼더라도 400조가 남잖아요. 400 billion이 남으면 리플이 6, 7배 가도 사실상 충분한 여력이고, 그래서 이 시총이 어느 정도 도달하는 때쯤에 리플 가격이 얼마인지를 보면서 지금 다른 alt들이랑 대비해서 리플이 이 정도 왔는데 이미 시총이 만약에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리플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리플이 이번에 한 3배 올랐는데 2배 올랐는데 시총이 만약에 1.2T까지 왔다. 뭐 그럴 가능성은 적지만 그럼 아마 여기 좀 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이미 한계에 도달했구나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감정 없이 이익을 취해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시총 대비해서 여력까지 계산을 지금 이제 제가 잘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보고 제가 아침 방송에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이제 마켓 캡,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이더리움이 저는 요번에 여기가 한 3,300불, 400불 정도 되는데요. 그러면 이더리움 시총이 417 billion 정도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면 대략 한 50% 가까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이더리움 현재 시총이 273 billion이잖아요. 그러면 135B 정도가 올라가는 거네요. 130 한 140 billion 정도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시총을 역으로 계산해서 우리가 고점에 대한 각 개별 코인들 미리 출발한 거 안 한 거 이렇게 계산을 좀 해볼 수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역추론하는 어슴새벽 방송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리플의 이제 주봉 차트 살펴보면 리플은 아직 출발 안 했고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신호등 점멸 아직도 빨간불이 안 꺼졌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꺼질 거라고 보고 꺼지기 전에 한 방에 출발해 줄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모르지만 아무튼 리플의 차례는 저는 반드시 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리플 홀더 분들은 너무 지치고 리플만 안 가서 괴롭고 와 에이다 날라가고 이미 리플을 싫어하시고 리플 투자했다가 투자 마인드가 없으신 분들은 이미 다른 코인으로 다 바꿔서 투자했을 거고 이제 진짜 남은 건 꼬리칸에 리플 끝까지 타고 계신 그분들만 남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분들은 결국에 보상을 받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요 아직 빨간불이 안 꺼졌고 과열되지 않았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고 과열되는 쯤 되면 그때 우리가 시총이나 여러 on-chain 데이터 보면서 리플의 그 고점을 예상을 해볼 거다. 자, 그리고 4시간 봉을 잠깐 리플 보면 자, 이런 식으로 4시간 봉에서 바닥을 한번 찍고 바닥을 지금 찍었죠. 바닥을 거의 찍고 지금 이제 반등을 해주는 모양새다. 그리고 2시간 봉에서도 보면 한번 찍고 그 다음에 한번 더 눌러주고 지금 올라가고 있고 1시간 봉은 여러 번 눌러줬을 거예요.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세 번 눌러주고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보면 이제 4시간 봉에서 크게 돌리고 있다. 그래서 4시간 봉에서 돌려가면서 중간에 한 번씩 쉬면서 뭐 이런 식으로 쉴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다 하면서 여기를 넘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발사할 준비를 좀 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funding rate heatmap 여기 보면 이때 엄청나게 펀딩 레이트가 늘었죠. 그러니까 과도한 레버리지들이 이때 늘었던 거고 이때 한번 꺾여져서 한번 리셋이 되고 녹색으로 그 다음에 다시 지금 살짝 살짝씩 다시 끼고 있는데 아직 비어있죠. 여기 비트나 뭐 메이저 큰 alt들은 비어있고 이때 다 날라간 거예요. 날라갔고 이제 비어있고 다시 가면서 다시 노란색으로 꽉 차는 때가 올 거예요. 그때쯤에 아마 우리가 예상하는 고점이지 않을까. 자, 펀딩 레이트도 이제 open I죠. OI라고 부르는 요것도 open interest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과열이 이제 쭉 됐죠. 선물 과열, 과열, 과열하면서 계속 상승을 해야 하다가 여기서 비트맥스 쪽에서 미리 눈치채고 살짝 뺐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호였던 거예요. 이때 갑자기 과열되다가 비트코인은 안 빠졌는데 이때 먼저 빠져줬죠. 그리고 나서 푹 빠지고. 그러니까 과열되는 와중에 미리 요게 내려간다라고 하면 신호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요번에 배우고 나서 이런 식으로 좀 보면 미리 좀 갑자기 급락을 예측하는 데 도움 되겠다. 그래서 제가 또 발견한 꿀팁을 아낌없이 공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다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altcoin season index 55 현재 여기고 우리는 여전히 80과 90을 넘어가서 핑퐁을 할 때 그때 우리는 나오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공포의 순간의 잡음은 여러분들이 잡음이에요. 뭐 어떤 분석가 누가 빠진다 뭐 다 말해요. 다 의견이 다르고 저도 너무 혼란스럽고 누구는 어디까지 가고 누구는 이번이 끝났다고 트위터만 보면 뭐 다 난리인데 그냥 귀를 닫고 모든 건 잡음이다. 그냥 오직 두려운 것은 내가 갖고 있는 코인, 결국에 지금 요번에 설령 비트코인이 하다가 지금 이제 빠졌어요. 근데 내 알트코인은 리플은 안 올랐고 몇몇 나 갖고 있는 알트코인은 안 올랐어. 그러면 어차피 못 팔잖아요. 거의 안 올랐는데 어떻게 팔아요? 그러니까 그건 어차피 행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잡음이고, 결국에 내 코인이 다 올랐을 때 그때 뜨거운 그 순간에만 팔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분석가가 지금 끝났다 뭐 한다 다 잡음이고, 결국에 근데 우리는 alt를 많이 투자하니까 alt가 뜨거워지는 이 여름, 뜨거워지는 이 80에서 90 넘어가는 순간에 핑퐁을 할 때만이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될 순간이지, 그 전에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고민을 하고 여기가 고점일까 저기가 고점일까 이 분석가는 이렇던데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늘 수년간 암호자산 시장에 있으면서 수많은 분석가가 나왔다 사라지고 유튜버들이 나왔다 사라지고 다 저점을 예상하지 못하고 더 빠진다 더 빠진다 하다 상승 나오고 사라지고, 이걸 보면서 느낀 게 모든 건 다 잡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진실은 여러분들만이 알 수 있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나머지 귀를 기울이면 여러분들이 고통스러우니까 투자해서 포기하게 되죠. 자, 김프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김프 요번에 저는 10을 넘어갈 거라고 좀 봐요. 김프가 10을 넘어갈 거라고 보고 그때쯤 되면 이제 위기라고 좀 보고, 자, 그리고 비트맥스 고래, 요거 이제 제가 주요하게 본다고 했죠. 비트맥스 고래가 요번에 장난질을 쳤다. 그래서 비트맥스 고래도 지금 빠져 있다. 그래서 얘 다시 올라가겠죠. 그래서 얘가 또 미리 빠지는 때가 되면 우리가 미리 탈출할 준비 해야 될 수도 있다. 물론 창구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주요하게 좀 본다라는 거. 비트맥스만 먼저 만약 빠지면 뭔가 이상한 거죠. 자, 그리고 이거 넘어가고 ETF 승인이 이렇게 1월 달에 주로 몰려 있어요. 1월 달 몰려 있는데 될지 안 될지 사실 뭐 워낙 뒤통수를 치니까 안 될 가능성도 전 있다라고 보는데, 만약에 안 되면 1월 달까지 48,048K 올려놓고 그 다음에 하락해줬다가 3월 달까지 랠리를 하니까 저는 오히려 안 되면 좋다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안 되면 어차피 3월에 될 거잖아요. 그러면 1월에 급락시켜 놓고 다시 우리는 12월에 좀 팔았던 걸로 1월 급락했던 거에 좀 사놓고 3월까지 들고 가서 3월에 한번 크게 팔고 그 다음에 5월 달에 어차피 이제 금리 인상이나 6월 달 빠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동안 몇 개월, 한 3, 4개월 시간을 기다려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ETF 승인이 안 나면 굉장히 우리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니까 굉장히 큰 호재라고 봐요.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계곡이 깊으면 산이 높다. 그렇죠? 그래서 요번에 계곡이 만약에 승인이 안 나면서 깊으면 오히려 좋다. 좀 보고 있고, 요것도 좀 새로운 이제 사이트에서 보는 건데 매물대가 45K에서 요때 좀 많고 그래서 43K도 좀 있긴 한데 요 구간 아무튼 뚫어주면 48K, 49K 요 넘어가는 구간으로 무난하게 갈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on-chain 데이터 우리 매번 보는 거 이런 식으로 거의 다시 0.5로 내려왔고, 그리고 social index는 살짝 이제 그 0.23 살짝 떨어졌다 또 올라왔고, 그래서 요 on-chain 데이터 요 지표가 0.5에서 7, 8 이렇게 뜨거워지는 때 되면 이건 상대적으로 과열이 좀 덜 돼요, 다른 지표들보다. 그래서 0.7 정도 되면 이제 우리가 이제 과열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다. 그리고 단기 이제 버블 리스크 보면 주황색 나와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살짝 빠졌었죠. 그래서 아직 노란색이다. 그래서 주황색 나오면 이제 긴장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공급이 이제 이득과 로스 이제 손실로 나눠 있는 건데, 이게 막 하다가 쭉 벌어지고 막 하다가 다시 쭉 해서 거의 천장을 계속 빵빵빵빵빵빵 치는, 빵빵빵빵 치는 이때로 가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여기다. 그래서 천장을 100을 치고 빵빵빵빵 할 때가 우리 alt 아까 그 요 차트에서 90에서 80 빵빵빵빵 하는 때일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그때쯤 되면 여러분들 파티장 입구 이미 나가 계셨을 거니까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pi cycle, 대부분 다 pi cycle에서 거의 midterm 랠리에 다 이런 식으로 녹색을 닿거나 넘었었어요, 살짝. 그래서 요번에도 이대로 간다라고 하면 56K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혼란스럽지만 요번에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좀 1월 달에 ETF 승인 예상대로 진짜 모두가 다 예상한 대로 승인 나면서 48K 넘고 56K까지 가는 시나리오대로 가기에는 너무 금융 엘리트들이 순진한 맛으로 우리들의 돈을 쉽게 벌어주기 때문에 저는 이 pi cycle의 법칙을 깨지 않는 56K 도달하는 이 가능성을 ETF 승인이 거절이 나면서 1월 달에 48K 그 근처 갔다가 다시 빠져줘요. 뭐 한 39K, 48, 40K까지 다시 빠져주고 20%, 30% 빠져주고 그 다음에 다시 3월달 랠리까지 하면서 이 녹색을 뚫는, 그러면 56K 이상으로 가겠죠. 60K 아마 그때쯤은 60K 이상 될 텐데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발칙한 상상이고 대부분은 ETF 승인을 나는 걸 예상하기 때문에 제 예상이 되게 말이 안 되는 시나리오긴 하지만 시장은 늘 유기체처럼 다수가 몰린 그 뒤통수를 치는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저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들어주셔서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